오늘도 빈집 보러 왔습니다. 예, 오늘은 경북 예천에 왔습니다. 예천 아주 여기 오지마을인데요. 마을이 조그마합니다. 근데 여기 보니까 예, 여기도 빈집들이 예, 몇 가구 있는 것 같아요. 예, 많이 좀 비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집 같은 경우에도 예, 예, 이 집도 비어 있고, 아, 지금 이 집 같은 경우에도 빈지가 오래된 것 같아요, 보니까. 야, 시골 이런 데 들어와 보면 예, 빈집들이 넘쳐납니다. 이 집도 빈지가 엄청 오래됐네요, 그죠? 마당에 풀 자란 거 보세요. 시골 들어가 보면 이렇게 빈집들이 예, 많습니다. 이제는 이거, 이 집도 뭐 빈지가 예, 굉장히 오래된 것 같은데요. 어우, 뭐야? 아이고야. 집도 안에 많이 망가졌다, 그죠? 집이 안에 가보니까 많이 망가졌어요. 빈지가 오래됐다는 뜻이겠죠. 마, 마당에 덤불이 너무 많아갖고 예, 걸어, 다, 걸어 다니지 못해요, 이거는. 아유, 여름 되면 진짜 여기 못 들어온다, 이거. 야, 아, 야, 이거 진짜 옛날 거다. 요즘 사람들 이거 모를걸? 대한전선. 네, 대한전선에서 나온 선풍기. 야, 진짜 오래간만이다, 그죠? 대한전선. <laughs> 옛날에 저희들 어렸을 때만 해도, 예, 저희 집에는 저 선풍기가 없었어요. 그래갖고 친구 집 가면은 선풍기가 있으면, 예, 되게 부러웠던 적이 있습니다. 아따. 집 구조가 좀 특이하게 생겼습니다. 이 집은. 옛날 가구들이, 가구도 좀 특이하게 생겼네, 그죠? 아, 서랍도 있고, 이게 화장대 겸, 예, 이게 화장대 겸, 예, 그렇게 만들어졌는 것 같은데, 예, 겸사겸사 만든. <laughs> 아, 이거는 뭐 빈지가 엄청 오래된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망가져갖고, 예, 지금 천정에서 비가 새가지고, 예, 지금 방 안에 흙이 이렇게 떨어졌으니까 시간이 많이 지난 것 같습니다. 어, 여긴 다락인데, 다락인데, 다 이렇게 유리로 해가지고, 예, 집도 멋진데, 그죠? 예. 아, 저 이런 집들은 아깝습니다. 여기가 부엌이었는가 봐요. 아, 이게 뭐 다 무너져가지고, 부엌 천정이 무너져가지고, 예, 지금 여기 싱크대 있는 데가 보이지가 않습니다.
옛날 그릇들이 그냥 그대로 있네. 예전에 이 정도 살았으면은 이 동네에서는 그래도 잘 사는 집이었는데, 그죠? 장단지도 그냥 그대로 다 있네. 아, 여기가, 여기가 화장실이네, 화장실. 이야, 쓰다가만 공구들이 예, 녹이 잔뜩 쓸었습니다. 이게 못도 있고, 아, 옛날 오비 맥주. 아따. 야, 이거 언제 거야? 이 올림픽 마크가 있는 것 같은데, 여기? 굉장히 오래됐네, 그죠?
뒤로는 다 산입니다. 산. 이 뒤에도 보니까 여기가 예, 텃밭 하던 장소인데, 예, 저 뒤에도 그렇고, 예, 예전엔 다 밭으로 사, 사용하던 곳인데 지금은 다 저기 나무가 자라가지고 야, 옛날 집 이쁘죠, 그죠? 예, 다 이게 유리로 돼 있어갖고 굉장히 이쁜 집인데 어떻게 이렇게 다 망가졌습니다. 이제는. 이제는 뭐 이게 지붕이 샜기 때문에, 예, 회복 불가능해요. 예, 옛날 이 나무가 이렇게 지붕을 해갖고 기와들이 움직이면서 그 사이로 이제 비가 샜단 말입니다, 이게. 그래갖고 이제는 <laughs> 거의 뭐 손을 쓸 수 없는 상황까지 온 것 같아요. 예, 샴발라 TV 오늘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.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모두 행복하세요.